자, 미나리. 자, 봄, 봄, 새, 미나리와, 네, 야채, 예, 봄동과 깻잎과 배추, 예, 쌈으로 한번 싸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와 대파, 네, 야채랑 한번 싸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드람, 도드람 일 등급, 자, 도드람 일 등급 삼겹살, 자, 도드람 일 등급 삼겹살, 삼겹살, 자, 야채랑, 야채랑 같이 해가지고, 자, 삼겹살, 삼겹살을, 자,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삼겹살이, 어이, 아이고, 노랗게, 아유, 잘 구워졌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아주 잘 구워졌습니다. 네, 아, 아, 도드람, 도드람 일 등급, 도드람 일 등급 삼겹살. 네, 아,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야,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삼겹살, 삼월 삼일 삼삼데이 삼겹살, 네, 삼겹살데이에, 자, 오늘 삼겹살을 맛있게 한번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도드람 일 등급, 도드람 일 등급 삼겹살. 네, 자, 대파와 미나리, 네, 봄 비-, 미나리와 또 깻잎, 봄동, 배추 이렇게 해서 쌈을 싸가지고 한번 이렇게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치랑, 네, 자, 된장찌개로 같이 해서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삼삼데이, 삼월 삼일 삼겹살데이에 삼겹살 먹고, 자, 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된장찌개랑, 네, 묵은지, 묵은지 김치랑 같이 곁들여서 삼겹살, 삼겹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파와 봄 미나리, 봄 미나리와, 네, 깻잎, 봄동, 배추 쌈, 쌈을 싸가지고, 네, 삼겹살을, 삼겹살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삼삼데이 맛있게 먹고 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자, 맛있게 구워서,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주 맛나게 구워졌네요. 네, 맛나게 구워졌습니다. 네. 아, 아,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아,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맛있, 맛있게 구워지는 소리가 나지요? 네. 지글지글, 네. 삼겹살 맛있게 구워지는 소리가 납니다. 자, 미나리와, 미나리와, 자, 미나리와 대파를 넣어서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나리와 대파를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나리와 대파를 넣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미나리와 대파와 묵은지를, 묵은지를 같이 넣어서, 자, 자, 묵은지를 같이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아, 맛있는 냄새 나네요. 자, 미, 미나리에 아주, 미나리에 향긋한 냄새가, 네, 아, 나고 있습니다. 아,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봄내 매콤하네요.
네. 자, 오늘, 오늘 봄내음 향긋한 미나리의 삼겹살, 네, 삼삼데이, 삼겹살데이에, 예, 맛있게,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묵은지와, 네, 삼겹살, 미나리와 대파의 향긋한 냄새가 함께 나네요. 자, 자, 야채 듬뿍 넣어서, 자, 야채 듬뿍 넣어서 맛있게, 맛있게, 네, 싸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맛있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맛있게 한 점 싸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한 쌈 싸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네요. 아, 미나리 아주 향긋한 향기가, 아유, 봄내물 맡게 합니다. 예. 아, 삼겹살 맛있습니다. 예. 어, 맛있습니다. 네네. 아유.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